밀주. 시 염경희, 낭송 박영애. 노란 좁쌀밤 누룩에 버무려 술단지에 담아놓고 보니 끼니 때면 반주를 즐기시던 아버지 생각이 납니다. 이순이 안 된 연세에 하얀 배적삼 한 벌 입고 영영 돌아오지 못할 길 떠나 별이 된 지 언 사십 년입니다. 먹고 살기 바쁘다는 핑계로 두루두루 살피지 못한 송구함에 눈시울이 졌습니다. 지금쯤 아버지가 계신 뒷동산은 영산홍 꽃동산 이루어 아버지 마음처럼 따뜻하겠지요. 맛깔스럽게 밀주가 익는 날, 밀주 한 사발 올리면 너털웃음 지을 아버지 생각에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.